룰루룰루 도시락 과자 음료수 맛있어. 룰루룰루 도시락 과자 음료수 좋아 좋아. <laughs> 응? 응? 뭐야, 다 같이 도시락 먹기로 해놓고 왜 아직까지 아무도 안 온 거야? 아, 아, 한 개만 먼저 먹고 있을까? 그래, 한 개 정도는 먼저 먹어도 될 거야. 그래, 한 개나 두 개나 별 차이 없잖아. 늦게 온 애들이 잘못인 거야. 이렇게 맛있는 과자가 있는데 어떻게 기다리냐고. 바위가, 바위가 움직였어.
어? 우와! 알토, 무슨 일이야?
바, 바위가 움직였어.
어?
알토, 움직이는 바위는 없어.
또 잘못 본 거겠지 뭐.
정말 움직였다니까.
어디에서 봤는데? 산호 계곡에서 본 거야?
응, 응.
어, 그럼 다 같이 가보자. 원래 산호 계곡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.
역시 마린이랑 포포는 믿어주는구나.
어.
어? 어? 어. 여기 있었는데. 여기 이렇게 앉아서 과자를 먹는데 바위가 움직여서 깜짝 놀랐다고. 과자 봉투도 떨어뜨리고 도망쳤다니까. 내 과자는 어디 간 거지? 여기 떨어뜨렸는데.
또 과자를 먼저 먹고 있었던 거야?
그새를 못 참고 먹다니 알토답다. <laughs>
아무리 찾아도 움직이는 바위는 없어. 그냥 도시락이나 먹자.
진짜 맛있다.
아, 아, 천천히 좀 먹어.
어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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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, 뒤에
어? 어? 으아!
바위가 움직인다.
<laughs> 거북이잖아. 깜짝 놀랐어.
응, 아까 토토 놀라는 표정 봤어?
알토, 네가 소리 질러서 놀란 거라고.
어,
움직이는 바위라며?
정말 바위가 움직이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으아, 안 돼! 이건 우리 도시락이라고.
배가 고픈가 봐.
응? <laughs> 자, 먹어.
우와. 나도 나도. 어, 어. 우와.
자.
어, 어, 우리 먹을 것도 모자란데. 어? 어?
우와, 잘 받아 먹는다.
어?
수영 실력이 대단한데.
정말 귀엽다.
어? 벌써 다 먹었네.
거북아, 자.
아!
어? 뭐야, 알토. 거북한테 준 걸 왜 뺏어 먹어?
거북아, 이번엔 뺏기지 말고 잘 받아 먹어.
어? 야! 아! 야! 어, 어, 치, 또 던져. 이번엔 내가 먹고 말 테니까.
다 떨어졌어.
어, 어? 이 먹보.
둘 다 똑같아.
음, 둘이 정말 닮은 것 같아.
무슨 소리야?
먹을 걸 밝히는 게 비슷해.
어, 그, 전혀 안 닮았어. 다 먹었으면 빨리 가자.
그래, 놀이터 가서 공놀이나 하자.
아,
어? 그건 먹는 게 아니야.
안 돼!
어, 어?
어, 봉투를 먹어버렸어.
어떡해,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괜찮니? 괜찮은가? 어?
괜찮으니까 먹었겠지. 먹이가 아닌 걸 먹진 않았을 거야.
그렇겠지? 봉투까지 먹다니 엄청난 먹보구나 너. <laughs>
자, 다 챙겼으면 놀이터로 가자.
아, 거북아 잘 있어.
거북아, 잘 있어.
그럼 놀이터에 누가 먼저 도착하나 경주다.
어, 알토 치사해!
내가 일 등이다.
버블버블
버블버블 마린.
어, 거북이 따라오고 있어.
쟨 왜 쫓아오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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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리랑 놀고 싶은가 봐.
어? 이, 이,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.
바위처럼 보여서 느릴 줄 알았는데 정말 빠르다.
대단해, 거북아!
어? 어? 너 때문에 제대로 못 먹어서 그래. 내가 밥만 제대로 먹었어도 이길 수 있었다고.
공놀이나 하자.
내가 받을게. 자.
이번엔 내가. 자!
그렇게 세게 받으면 어떡해?
알토, 네가 가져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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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우와, 이건 내가 받을게.
우와!
오, 아.
어? 너 공놀이 좀 할 줄 아는데?
내가 받을게. 자.
자,
방금 진짜 멋있었어. 야! 어? <laughs>
내 공을 받아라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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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 받을게.
오, 어, 조심해.
어, 어, 조심해!
어? 아, 내가 받는다니까. 어?
거북아, 괜찮아?
거북이 이상해. 많이 아프니?
알토 머리가 엄청 단단한가 봐.
에? 괜찮아? 일어나 봐. 어?
어,
어? 거북아!
거북아, 안 되겠어. 우리 의사 할머니께 데려가 보자.
많이 아픈 건 아니죠?
어때요?
괜찮아요?
음, 이상한 걸 먹은 모양이구나.
아, 아까 과자 봉투를 먹었어요.
그냥 먹길래 먹어도 괜찮은 줄 알았는데.
바다 생물들은 먹이와 쓰레기를 잘 구분하지 못해서 쓰레기를 먹이로 착각하곤 먹곤 한단다. 하지만 쓰레기까지 먹고 나서 결국에는 이렇게 병이 걸리고 말지.
나 때문이야. 내가 과자 봉투만 제대로 챙겼어도 이러지 않았을 텐데. 미안해, 거북아. 음. 아픈 게 나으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만능 소화제를 만들어 먹이면 되는데 아주 깊은 해구에서 만나는 특별한 약초가 필요하단다. 그런데 지금 이곳에는 그 약초가 없구나.
그 약초 제가 구해올게요. 거북아, 내가 꼭 낫게 해줄게.
으, 너무 깊고 어두운데 괜찮을까?
깡통 아저씨도 가끔 내려가시잖아. 알토도 괜찮을 거야.
찾았다!
어, 어, 진짜 진짜.
당겨줘! <laughs> 야! 음.
우와, 정말 대단해, 알토.
얼른 의사 할머니 댁으로 가자. 거북이 기다릴 거야.
자, 꿀꺽 삼키거라.
이제 됐다. 방귀가 나왔으니 살았어.
아유, 나와서 다행이다.
정말 잘 됐어, 거북아. 이제 내 쓰레기는 내가 꼭꼭 챙길게.
근데 냄새가 너무 지독해.
방귀 끼는 것까지 알토를 닮았어.
먹는 것도 방귀 끼는 것도 똑같아.
내 방귀 냄새는 이렇게 지독하지 않거든. 어? 또 똑같나? <laughs>